안녕하세요. 함께해줄의 사왕입니다. 아, 오늘은 이월 십일일 설입니다. 구독자 여러분, 제 영상을 시청해주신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항상 건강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 좀 콕콕콕 눌러주시기 주시면 참 감사하겠습니다. 어우, 조회수는 이제 편당 천 회가 넘어가는데 구독자가 백 명이 안 돼요. <laughs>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가 저의 큰 힘이 되고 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구독을 콕콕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 영흥도 제가 늘 잡는 키조개를 잡으러 왔습니다. 오늘은 어우, 해무가 꼈어요. 안개랑. 과연 얼마나 잡을 수 있는지 한번 해루질하러 떠나보겠습니다. 키조개야 기다려라. 고고고! 여러분 보이시나요? 와, 여기 개불구멍들이 다 엄청 커요. 여기 사람들이 와서 개불을 안 잡아서 그런지 몰라도, 와, 여기 진짜 개불 밭입니다, 밭. 아, 진짜 어마어마합니다. 이렇게 개불, 완전 개불, 전부 다 개불 아파트야. 개불 아파트 여기가. 와, 여기서 개불 잡으면 진짜 어마어마하게 클 것 같아요. 사이즈도 크고. 아, 여기 와서 삽질하면 개불을 진짜 엄청 잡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와, 이렇게 개불구멍이 많나? 이런 데 처음 봤어요. 태안에서도 이렇게 개불구멍이 많지 않았었는데. 와, 장난 아니다 여기. 여러분, 개불 잡으러 여기 오십시오. 여기, 와, 대단합니다 진짜. 여기 전부 다 완전 개불밭이에요, 개불밭. 제가 걸어오면서 봤는데, 와, 이렇게 개불밭이, 이 개불 구멍이 이렇게 많은데 처음 봤어요, 저도. 와, 어마어마하다 진짜 여기. 개불 잡으러 다들 이리 오십시오. 여기가 개불의 천국입니다. 와, 와, 이럴 수가 없어. 어떻게 개불 구멍이 이렇게 많지? 너무 여기 사람들이 안 와서 그런가 봐요. 진짜 청정지역이다, 청정지역. 야, 개불 잡으러 오십시오. 여기 개불의 천국입니다. 까마귀, 까마귀? 까마귀 아니죠? 갈매기.
아우, 보시면 지금 안개가 자욱합니다. 육지가 안 보여요, 육지가. 아, 오늘 아, 낮 영상이 좀 높아서 안개가 피면 해무랑 바다 수평선이랑 육지가 안 보여요, 여러분. 제 바다 한가운데 떠 있습니다, 지금. <laughs> 와, 물이 이렇게 안 빠졌지? 오늘 물 높이도 사십인데? 와, 대박. 원래 여기가 물이 쫙 빠져서 모래만 있어야 되는데 지금 제가 여기 물이 있는 상태에서 올라왔어요. 와, 이런 거 진짜 처음인데? 이럴 수가 없는데? 아, 대박입니다. 여기가 물이 쫙 빠져야 제가 올라올 수 있는 길인데 물이 안 빠고 이렇게 올라왔습니다. 참 신기하네요. 오, 진짜 여기 와, 진짜 개불 천국이야. 여기가 비포라서 사람들이 개불을 안 잡아요. 잡는 사람도 없지만 여기 진짜 와, 장난 아니게 개불 구멍이 많습니다. 여기 와서 진짜 하면은 와, 진짜 십이, 아, 수백 마리 잡아갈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렇게 개불 구멍이 많을 줄이야. 와, 좀 더 들어가면 안 보일 것 같으니까 유턴해서. 아, 진짜 이런 거 처음이네. 와, 물이 안 빠질 때 이 언덕을 올라오다니 대박. 근데 오늘 너무 물이 안 빠졌는데? 물 높이 사십인데? 지금 제가 바다 위에 떠 있는 기분입니다. 아, 안개 좌우, 해무 좌우, 물은 찰랑찰랑. 대박이다 진짜. 와, 이런 적은 없었는데. 근데 신기하게 물이 이렇게 안 빠졌네. 와우, 저번 물때만 해도 개불구멍이 없었는데 한두 개 정도 있을까? 근데 오늘은 와, 어마어마하네 진짜 개불구멍. 어우, 여기 아주 개불의 성지입니다. 개불의 성지. 여기, 여기는 외진 곳이라 단속도 안 와요. 알아서들 장비를 준비해서 여기 오시면 진짜 와, 어마어마하게 잡아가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진짜 이런 집, 와, 최강이다, 최강. 여기 개불의 성지입니다, 여러분. 태안 여기에 비하면 장난입니다. 구멍들 보세요. 아주 그냥 개불 구멍 어마어마하게 큽니다. 여기 씨알 엄청날 것 같아요. 와, 이렇게 개불 구멍이 많이, 이렇게 많이 있을 수 없는데. 와, 한 달 만에 개불 구멍이 어마어마하게 생겼어요. 원래 이렇게 개불 구멍이 없었거든요.
여기가 최강이다, 최강 진짜. 개불 잡으러 오세요. 아, 금방금방 잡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개불의 성지. 어우, 이제 물이 좀 빠진다. 아, 여기서 꽃게만 나오면 진짜 금상첨화인데 꽃게가 안 나와. 드디어 이 차 언덕에 왔습니다. 오, 씨. 갑자기 해무가 그쳤어요. 와, 진짜 귀신이 고칼로십니다. 그렇게 해무가 사람을 고생시키더니 한순간에 훅 쑥 사라졌어요. 와, 역시 바다란 신기합니다. 이거 나가야 되나 말아야 되나 했는데 이렇게 해무가 금방 그칠 줄이야. 아, 일 차 언덕에는 솔직히 없어요, 키조개가. 이 차 언덕에 와야 됩니다. 이 광활한 언덕에. 오. 아, 오늘, 아, 이상하게 물이 빠졌네. 물이 이렇게 안 빠지는데 원래. 골뱅이, 와, 이런 골뱅이를 잡아야 되는데 왜 죽은 골뱅이만 있을까요? 산 게 필요한데 살아있는 게. 아, 저 개불 천국이다. 이렇게 개불이 없었는데 왜 이렇게 개불이 많아졌지? 태안에서 다 도망왔나 이쪽으로? 사람들을 피해서? 뭔가. 아, 오늘 아무것도 없는데 진짜 너무 날씨가 좋은데 수온은 많이 약하나? 수온도 괜찮은데 걸어다니 보면. 어우, 오늘 조간은 꽝입니다. 어우, 설, 설 때 한번 이렇게 왔는데 키조개가 없어요. 와, 시체도 없어요. 키조개 시체도. 근데 대신 개불이 엄청 많아졌습니다. 아, 개불 때문에 키조개가 없는 것 같아요. 저도 이렇게 경력은 많지 않지만 시화나 영흥도나 여기 와봤을 때 방아머리도 마찬가지고 개불 있는 지역에는 키조개가 없어요. 이러면 개불들이 키조개를 다 쫓아내는 것 같습니다. 아, 여기 진짜 개성이에요, 개성. 개불의 성지입니다. 이렇게 개불이 많을 줄 몰랐네. 어, 키조개 있을 때는 개불이 이렇게 한두 개밖에 없었는데 구멍이. 와, 오늘 진짜 어마어마합니다. 이렇게 개불 구멍이 많은지 처음 알았어요. 여기 와서 좀 개불 잡으면 와, 저가 엄청날 것 같습니다. 다들 설명절 잘 보내시고 새해에는 건강하게 코로나 걸리고 전부 다 튼튼한 몸과 정신건강을 가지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함께해 주셔서 사랑했습니다. 좋아요, 구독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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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꾹꾹 눌러주세요. 바이.